자, 안녕하세요. 레쿠TV입니다. 오늘은 가위바위보 넣기 게임 해보겠습니다. 아직도 크리스마스야. 아직도 크리스마스. 음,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. 막해, 막해, 그냥. 아, 진짜 이걸 어떻게 해. 딱딱 붙여, 딱 붙여. 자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척척척 하고, 척척척척척 하고, 척척척 하고, 척척척척척척척, 척척척척척척척척척척. 이래도 안 된다고? 그래. 누가 이기나 해보자. 아, 손 아파. 손 아파도 끝까지 이겨야 돼. 이를 질 순 없어. 질 순 없다고. 안 돼! <laughs> 자, 방금 무슨 소리? 자. 나도 왠지 웃기네. 자, 계속 해줍니다. 계속, 계속 해줍니다. 자, 이 정도면 됐을 거야, 이제. 이렇게 하면 되겠지? 아니야. 이 정도로는 부족해. 또 해야 돼. 계속, 계속. 됐다. 이래도? 이래도? 와, 진짜 어이없네. 자, 어쩔 수 없이 광고 보겠습니다. 광고. 광고! 광고. 됐다. 뭐야. 몰라, 몰라! 이걸 낮추라고? 잠깐만요. 자, 좀 있으면 끝납니다. 뭐야. 헐.
아. 음. 자, 이건 이거겠지. 완전 쉽네. 응, 아니야. 쉬워. 이거, 이거겠지? 완전 쉽네. 응, 아니야. 이거 완전 쉽네. 완전 쉽네. 이걸, 이걸 누가 먹게. 나도 몇 번 실패했지. 아. 자, 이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? 야, 안 되네. 이렇게. 아, 이래도. 예. 자, 이제 뭐야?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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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! 광광. 자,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겠지? 광광. 뭐야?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. 오예! 역시 난 천재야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면 당연히 좋아요. 안녕.